자, 오늘 내용 들어가기 전에 앞서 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할게. 뭐냐면 삼각형의 외심 되겠지. 외심이 뭐였냐면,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의 밖에 접하는 원을 그릴 거야. 이렇게 삼각형의 밖에다가 원을 이렇게 그릴 거야. 그냥 밖에다가 맘대로 그리면 되는 건 아니고, 요 밖에 그릴 때 요 삼각형의 각각의 꼭지점들이 원 위에 있어야 돼. 원 위에. 근데 우리는 이 아이를 외접원이라고 불러. 밖에 접하고 있는, 만나고 있는 원입니다 라는 거지. 그리고 이 외접원의 중심, 원의 중심을 우리는 외심이라고 불러. 그럼 이 외심이라는 아이가 삼각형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냐면, 요 각각의 꼭지점하고 다 만나고 있다고 했잖아. 요 빨간색으로 그린 요 아이는 원의 입장에서 봤을 때 반지름이 되겠지? 그리고 요 아이도 뭐가 될 거야? 그렇지, 반지름이 될 거야. 요 모양과 요 모양이 길이가 같은 아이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서 뭘 살펴볼 수 있어? 요 삼각형, 노란색 삼각형을 살펴봤을 때 노란색 삼각형은 무슨 도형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지? 그렇지, 이등변 삼각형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자, 얘도 요 길이가 같으니까 틀림없이 요 녹색 아이도 무슨 삼각형이 될 거야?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야. 그리고 요 파란색 아이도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야. 자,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 한 가지 더 알아둬야 되는 부분이 있어. 자, 선생님이 한번 그리고 다시 할게. 지우고 다시 설명해 줄게. 있을 때 외심을 찍어서 요렇게 길이 같은 걸 알잖아? 우리는 외심을 찾을 때 삼각형을 한 변을 수직으로 2등분해서 만든단 말이야. 요렇게 길이를 같게 해서. 따라서 요 파란색 모양과 요 녹색 모양은 합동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같은 아이라는 거야. 즉 얘랑 얘랑도 합동이 되겠고 얘랑 얘랑도 합동이 된다라는 거. 요 성질들 반드시 기억을 해줍니다. 자, 6.4 삼각형의 내심 나가보도록 할게. 야, 외심 배웠거든 우리는. 내심.
뭘까? 그렇지. 내는 안쪽에 있다는 걸 말하는 거야. 삼각형 안쪽에 뭔가 행동을 한다라는 거지. 자, 그럼 이게 어디에 사용되는지 혹은 어떻게 구해지는지 살펴보도록 할게. 생각열기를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 자, 도로가 있어. 어딘가에 소방서를 짓고 싶대. 도로와 동일한 거리에 있는. 예를 들어서 내 맘대로 여기다 딱 짓게 되면 각각 도로와 동일한 거리니? 아니지. 요 거리, 요 거리, 요 거리. 거리가 다 다르다는 거 알 수 있지? 요런 상태를 원하는 게 아니야. 어떤 상태를 원하냐면 동일한 거리, 요 거리랑 요 거리랑 요 거리에 있는 요 P라는 곳에 소방서를 짓고 싶다라는 거야. 그럼 요 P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자, 생각해봐. 외심을 배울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반지름은 모두 다 같다고 했었지. 그렇지. 요거가 반지름이 되면 되지 않겠어? 즉 여기에 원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면 반지름이 될 테니까 요 거리가 다 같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는 요게 삼각형 안에 만들어지는 원의 중심이다 라고 해서 내심이라고 불러. 그럼 요 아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야. 자, 일단 페이지를 넘겨서 어디부터 볼 거냐면 여기부터 볼 거야. 용어부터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자. 우리는 요런 형태, 원이 있을 때 이 원에 접하는 직선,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고 있는 직선을 쫙 그리잖아. 그럼 우리는 이 직선을 접선이라고 얘기를 해. 그리고 만나고 있는 요 파란색 점을 접점이라고 얘기를 해. 이때 가장 중요한 성질이 뭐냐면 원의 중심에서 거리를 접선에 쭉 그렸을 때 항상 수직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거야. 요 수직. 요 수직이 너무나도 중요해. 너무나도 중요해. 체크, 체크, 체크. 수직이 됩니다라는 거. 자, 그럼 삼각형이 있을 때 내심은 어떻게 찾아주면 될까? 라는 건데, 내심은 어떻게 찾아주냐면 각이 있을 때 그 각을 정확하게 두 개로 나누는 거야. 이렇게 각을 2등분 한다라는 거야. 그리고 요 각 B도 다른 색으로 할까? 각 B도 2등분 할 거야. 쭉 나눌 거야. 그리고 각 C도 2등분 할 거야. 이걸 절반으로 딱 나눌 거야.
그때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보라색 절반으로 나눈 선들이 만나는 요 딱 점을 우리는 내심이라고 얘기를 해. 그리고 요 내심을 원의 중심으로 갖고 있는 요 원을 내접원이라고 얘기를 해. 자, 근데 여기에서 알아야 되는 중요한 성질이 있어. 알아야 되는 중요한 성질. 자, 여기에서 어떤 성질을 알아야 되냐면 요거만 확대해서 볼까? 이 내심이 있을 때 요 거리, 요 거리, 요 거리가 반지름으로 다 같잖아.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반지름으로 같지. 그리고 또 뭐야? 직각 가지고 있지. 그리고 이거를 공통으로 공유하고 있는 면이지. 자, 그럼 이 직각삼각형과 또 이 직각삼각형은 무슨 관계일까? 그렇지. 직각삼각형 할 때 공부했지. 얘랑 얘는 합동이 되는 거야. 완전 똑같은 모양이 되는 거야. 그리고 얘랑 얘도 합동이 되는 거고 얘랑 얘도 합동이 되겠지. 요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굉장히 많이 풀어줄 거야. 자, 선생님이 방금 전에 말한 성질이 몇 번 문제냐면 1번 문제가 되겠다. 자, 합동의 기호를 사용하라고 했어. 그러면 사용해주자. 자, 우리는 요 아이랑 요 아이랑 합동이라는 걸 아니까 삼각형 AID랑 삼각형 AIF는 합동입니다. 빨간색 I. 또 요 아이랑 요 아이 합동이겠지? 삼각형 BID랑 삼각형 BIE는 합동입니다. 또 파란색 I도 합동이겠다. 삼각형 CIF랑 삼각형 CIE는 합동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네. 자, 그럼 문제 2번 가보도록 할게. 자, 내심이라고 했어. I가 I 내심. 내심 어떻게 구한다고 했지? 그렇지. 내심은 각을 2등분 한다고 했어. 절반으로 딱 나눈다고 했어. 즉, 요 각 A 봤을 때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어떨 거라는 거야? 같다. 얘 40도. 그럼 얘도 여기 25도 되겠지? 그럼 얘는 뭐가 될 거야? 모르니까 여기 x니까 x가 되겠지.
즉 커다란 삼각형에서 봤을 때 요 아이들 다 더해서 180이 돼야 되니까 40 더하기 40 더하기 25 더하기 25 더하기 x 더하기 x는 180이 돼야 되니까 계산을 해주면 x는 25도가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2번 풀어보도록 할게. 선생님, 얘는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은 것 같아요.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러면 여기가 25도, 여기가 25도 라고 구해주면 되지 않을까요? 맞아, 틀려? 야, 틀려? 틀려. 왜 틀려? 지금 너희가 처음에 문제를 풀기 시작한 요 거리랑 요 거리랑 같다라는 건 요 I에서부터 B까지의 거리랑 이거랑 같다라는 건 반지름으로 같은 거니까 무슨? 그렇지, 외심이 돼버리는 거잖아. 우리는 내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얘랑 얘랑 거리가 같다는 건 보장이 안 되는 상황이야. 자, 일단 요 파란색 삼각형 볼게. 파란색 삼각형에 여기도 각도를 모르고 여기도 각도를 몰라. 그렇지만 우리는 뭘 알고 있지? 동그라미랑 x를 더해주면 틀림없이 50도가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어. 그리고 또 뭘 알아? 그렇지, 얘가 내심이라면 요 각도랑 요 각도랑 틀림없이 같을 거고, 내심은 각을 2등분 한 거니까. 그리고 얘랑 얘랑도 같을 거라는 거야. 자, 그럼 좀 커다란 삼각형, 빨간 삼각형을 그려볼까? 빨간 삼각형 X 더하기 두 개의 동그라미 더하기 두 개의 X 계산해서 180도 나와야 되잖아. 그럼 두 개 동그라미 두 개 X는 얼마야? 얘는 100이 되겠지? X 더하기 100은 180. 따라서 X는 80도입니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다. 자, 문제 3번 풀어주도록 할게. 내접원이래. 각을 2등분 했구나. 각을 절반으로 이렇게 얘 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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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이렇게 별표 됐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근데 여기서 끝내지 말자고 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어주게 되면 이게 반지름이 되지? 그래서 여기서 뭘 알 수 있다고 했지? 요 빨간색 원끼리는 뭐다? 합동이다 라고 했잖아. 또 요 녹색 원끼리도 합동이고 요 파란색 원이 아니라 자꾸 말이 잘못 나오네. 삼각형끼리도 합동이라는 거 알 수 있지? 자, 그럼 길이 한번 구해볼게. 빨간색 삼각형에서 요 길이가 6이라면 그럼 요 길이도 얼마가 될까? 6이 되겠다.
그러면 전체가 10이니까 이 길이는 얼마가 될까? 4가 되겠네. 그러면 여기도 얼마가 될 거야? 4가 되겠다. 그럼 우리가 구하는 CF의 길이는 4cm입니다. 라는 거. 자, 이제 스스로 해결하기를 하면 돼. 얘들아, 근데 너희도 알다시피 2학기부터는 그 과제를 제출하는 데 있어서 좀 모를 때 별표 그냥 딱 치고 제출했을 때 체크 안 해준다고 했어. 이거는 과제 다 해결한 게 아니야. 선생님이 어제 강의 같은 경우를 봤을 때 너희가 과제 나갔던 거 어려웠던 문제들, 너희가 많이 모른다고 체크한 문제들 4번, 5번, 6번 모두 다 풀어서 올렸단 말이야. 앞에 기본적인 1, 2, 3번은 안 풀고. 그럼 그 내용들을 모두 참고를 해서 해결을 해서 과제를 제출해야 될 거야. 그냥 모른다고 별표 친 경우는 선생님이 댓글에다 남겼어. 이런 경우는 과제 체크 안 돼요. 다시 하세요. 강의 참고하세요. 혹은 카톡으로 질문하세요 라고 했단 말이야. 요거를 꼭 참고를 해서 과제를 다 해결하고 제출을 하도록 합시다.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